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일 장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원어로 읽어보겠습니다. 베하에레츠 호이타 토후 바보후 베호세크 알페네 테옴 베루아흐 엘로힘 메라헤페트 알페네 한마임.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특징은 하늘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땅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명철함입니다. 그 명철함으로 하늘은 분석을 하는 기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늘의 명철함이 작동을 하고 있으면은 지금 땅이 혼돈하거나 공허하거나 어둡지 않습니다. 예, 밝았다 어두워졌다 밝았다 어두워졌다 하겠죠. 그런데 지금 아주 컴컴합니다. 하늘이 작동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지금 하나로 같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늘이 명철함의 기능이 작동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땅이 혼돈하다, 어둡다. 하늘과 땅이 지금 같은 상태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로 가는데 몇 년이 걸리고 또 이 절에서 삼 절로 가는데 몇 년이 걸리는지 모르겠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또 소위 갭 이론이라고 해서 간격 이론이라고 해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이 천년의 긴 시간을 암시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성경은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을 역사적으로 풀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문장이 명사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 보통 히브리어 문장은 동사가 먼저 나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지금 명사가 앞에 나와서 도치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땅이, 예, 하에레츠, 그 땅이 호이타, 그러니까 땅이라고 하는데 바탕이라고 하는 게 정확합니다. 그 하늘이 예, 진리를, 사상을 연마하고 갈고 닦으면은 그것을 내려주면은 예, 명철함으로 분석을 해서 그 진리의 교훈을 내려주면은 예, 바탕이 받아서 그 하늘의 교훈을, 진리를 받아서 그것을 저장했다가 배출해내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탕이 있었다. 지금 완료거든요, 문장이.
이 있었다 할 때 예, 호이타라고 지금 읽었는데요. 어, 기본형은 하야라는 동사입니다. 이 하야라는 동사는 예, 영어의 비동사 또 헬라어의 에이미 동사라고 생각을 하면은 됩니다. 이 하야라는 동사는 남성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탕이 여성이거든요. 그래서 바탕이 에, 있었다. 여성 삼 인칭 단수가 어, 이제 탑 들어오니까 이 타브가 중간에 들어오면서 어, 호이타가 됐습니다. 근데 이 카메츠가 이 장모음 아 발음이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호이타라고 읽었습니다. 그것은 예, 지금 이렇게 어, 중간을 갈라서 이제 하나의 음절이 됩니다. 이 불완전 모음이 예, 왔을 때는 이제 어, 이렇게 합쳐서 하나의 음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완전 모음이 이 이제 올 때는 이 받침 구조이잖아요. 초성, 중성, 종성 이 받침 구조일 때는 이 앞에 이 카메츠가 예, 단모음 오로 예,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호이타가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호라고 할 때는 호 하면은 장모음이 되잖아요. 호 할 때는 호 하면은 예, 장모음이 됩니다. 예. 그런데 호이 하면은 이제 호이 하면은 예, 단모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홈 하면은 이게 이제 받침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 단모음으로 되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밑에 이런 불완전 모음이 받침 있는 구조가 왔을 때는 예, 오라고 예, 읽습니다. 이 예, 타브가 들어와서 어, 타브는 인침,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목표를 목표를 이 해가 접미사로 쓰일 때는 소망사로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예, 소망하고 있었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어, 하야라는 동사하고 동의어로 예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히. 예히는 이 알렙이 앞에 접두가 되면서 어, 일 인칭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그리고 어, 요드가 있으면 미완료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내가 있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하야 이 동사는 또 하바, 하바 어, 중간에 바브가 들어왔죠. 이 하바가 들어오면서 이제 또 같은 의미가 됩니다. 이 하야라는 동사가 중요한 이유가 이 하야라는 동사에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와라는 단어가 만들어집니다. 여호와가 어, 어떻게 읽는가 하면은 예호바라고 읽게 됩니다. 예호바. 아, 이것이 어디에 있는가? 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할 때 예, 완료로 번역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예, 원어를 보면은 예흐예, 예흐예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예, 요 미완료가 들어가서 이제 요드가 들어가면 미완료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미완료인 거예요. 나는. 그리고 알렙이 들어가면서 인칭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미완료로 예, 요 하이가 들어가서 이제 있다, 존재하다, 하이, 있다, 존재하다. 요거는 해, 접미사, 그래서 어, 소망사라고 했죠. 내가 있기를 어, 소망한다. 내가 있기를 미완료로, 내가 있기를 소망한다. 예, 미완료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예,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예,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영이신데 예, 자신을 이제 실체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있어서 그 안에 보좌를 예, 틀어야지 그 실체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숙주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숙주가 바로 나죠. 내가 있어야지 내 안에 보좌를 틀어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기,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있기를 소망한다라는 뜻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읽기는 이제 예호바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 있기는 있는데, 있기는 있는데 영이라는 겁니다. 영이 나타날라 그러면은 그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려 그러면은 바로 나, 또 그 이스라엘 백성이 있어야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넷째 날에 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오라고 그랬잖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예, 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오라고 한 것입니다. 이 넷째 날이 출애굽기에서부터 신명기 광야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이 넷째 날에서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자신의 속셈을 드러내십니다. 이 넷째 날의 역사가 만민이 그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성을 알게 해주려고, 알게 하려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오라고 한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실체를 드러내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야라는 이 동사가 이렇게 있다라는 뜻인데, 예, 여기에서 예호바 나는 있기를 소망한다 라는 단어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예, 유의할 수 있기를 예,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단어가 예, 토후. 예, 토후는 예, 우리말로는 혼돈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황폐하다라는 뜻입니다. 황폐하다. 토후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 광야가 황무지잖아요. 황폐한 것, 황무한 것. 그, 그, 그런 것을 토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호. 이 보호는 공허하다. 이 비어있는 상태죠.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 땅을 내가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예, 공허하다, 비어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이제 호세크라는 단어인데요. 이 호세크가 흑암이죠. 흑암. 예, 예, 영적 무지, 어둠의 상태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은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흑암이 바로 사망, 영적인 무지, 영적인 어두움 상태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예, 빛이 예, 삼 절에 있기 시작하라 라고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면은 예, 있기 시작을 했다가 그 빛이 예, 예, 꺼져버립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예, 하와가 뱀이 주는 것을 먹잖아요. 그래서 그 빛이 예, 꺼졌다가 예, 그 빛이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예, 예수님이 이제 나타나시잖아요. 그때 예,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지금 이제 흑암과 환난을 발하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흑암과 환난을 발하한 상태에서 빛을 야차를 해가고 또 평안을 앗아해가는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빛을 야차로 해가는 것이 빛을 잉태하고 출산을 어, 향해서 가잖아요. 그래서 그 빛을 야차로 도자기를 이렇게 빚잖아요. 그 빚는 것처럼 빛을 야, 빚어가는 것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이 호세크라는 단어가 쓰인 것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내 선조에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 사업에 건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음, 자기 사업에 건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 사업이라는 게 어, 히브리 원어로 보면 멜라카입니다. 멜라카. 이 멜라카가 어디에 쓰여 있는가? 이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일이 멜라크예요. 멜라크. 그 지으시던 일이 지으신 일이 다함으로, 그 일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창조의 육 일 동안 그 하나님 일하는 그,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멜라크, 어, 원어로 멜라크이거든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의 사자. 그 일곱째 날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 만들어진 거예요. 예. 하나님의 사자인 내가 만들어졌다 이 말인 것입니다. 일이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자는 예, 그 왕 앞에 선다는 것이죠. 예, 빛 앞에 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예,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할 때, 지키더니 할 때 이 필라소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근데 원어를 보면은 번역을 안 한 게 있습니다. 이 이제 경계를, 그러니까 필라케라는 단어가 예, 번역이 안 돼 있어요. 아까 지키다라는 단어는 필라소이고요. 이 필라케라는 옥, 이 감옥이란 단어가 번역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 지경의 목자들이 음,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킨다. 예, 그 옥이 있으면은 안에 죄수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옥 안에 죄수들이 있는데 죄수가 바로 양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옥을 지키는 예, 자들이 바로 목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자기 양떼를 지키는 이, 이때가 바로 밤, 어둠의 상태라는 거예요. 흑암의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자들에게 천사가 복음의 소식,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알려줍니다. 이 목자들이 이 제수를, 양떼를 지키는데 이 상황이 바로 사망의 법 아래에 있는 상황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시켰다라는 것이 바로 이, 이 옥에서, 사망의 법인 이 옥에서 해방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가 바로 옥졸이에요. 옥을 잘 지키고 있어야지. 예? 그 죄수들을 잘 지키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 다시 옥에 예, 가둘까 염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옥에서 이 빼내면은 자유입니다. 다시 옥에 들어가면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율법주의자들이 와서 율법으로 구원 얻을 수 있다고 하니 너희가 핵하고 넘어갔다. 너희가 은혜로 시작하여서 율법으로 마치려느냐. 바울이 갈라디아 삼 장에서 사 장에서 이렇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토후, 보후, 호세크, 예, 우리말로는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라고 어, 번역을 했는데요. 음, 토후는 혼돈이 아니고 황폐화된 상태입니다. 예, 보후는 비어있고 공허한 상태이고 흑암은 예, 예, 영, 어, 호세크는 그대로 흑암, 영적 무지라고 예, 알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토후, 보후, 호세크, 바로 이 내 바탕의 상태, 나의 마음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내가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졌다. 내가 어, 처음에 이런 상태로 음, 예, 프로그램해 되어서 예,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